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오 년간 내과 전문의로 일해온 김재훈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사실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 하나가 바로 선생님, 나이 들수록 근육이 자꾸 빠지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대부분의 분들이 근육을 지키려면 무조건 헬스장에 가서 무거운 바벨을 들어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물론 운동도 중요하지만 사실 우리가 매일 먹는 과일 한 조각이 근육을 지키는데 엄청난 역할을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놀라운 겁니다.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는 일곱 가지 과일이 어떻게 우리 근육을 지켜주는지, 그리고 실제 환자분들이 어떤 변화를 경험했는지 생생하게 말씀드릴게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이 모든 건 과학적으로 검증된 사실입니다. 이 귀중한 정보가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한 번의 클릭으로 소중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온몸이 뻐근하고 아픈 경험 있으시죠? 특히 전날 조금만 무리해도 다음날 근육통이 며칠씩 가시지 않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바로 이런 분들에게 제가 항상 추천하는 과일이 있어요. 얼마 전에 칠십삼 세 되신 박민철 어르신이 제 진료실에 오셨어요. 선생님, 요즘 계단만 올라가도 다리가 아프고 밤에 다리에 쥐가 나서 잠을 못 자겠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검사를 해보니 특별한 질병은 없었지만 근육의 염증 수치가 높게 나왔습니다. 그때 제가 박민철 어르신께 권해드린 게 바로 블루베리였어요. 어르신, 매일 아침 블루베리 한 줌씩 드셔보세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그까짓 것으로 뭐가 달라지겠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두 달 후 다시 오신 어르신의 모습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안토시아닌이 바로 근육 속에서 일어나는 염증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 근육이 녹슬어가는 걸 막아주는 방청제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우리 몸에서 운동을 하거나 일상생활을 하면서 근육이 손상되면 그 부위에 염증이 생깁니다.
이 염증이 제대로 해결되지 않으면 근육이 딱딱해지고 아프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안토시아닌은 이런 염증을 빠르게 진정시켜주고 혈액순환을 좋게 만들어서 근육에 영양분이 잘 공급되도록 도와줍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근육 회복 속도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약 삼십 퍼센트 빨라졌다고 해요. 또한 근육의 산화 스트레스도 현저히 줄어들었고요. 박민철 어르신 같은 경우도 블루베리를 꾸준히 드신 후에 다리쥐가 거의 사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신기하게도 밤에 잠을 푹 잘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계단 올라갈 때도 예전만큼 숨차지 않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정말 뿌듯했습니다. 블루베리 섭취법도 중요해요. 하루에 한 줌 정도, 대략 쉰 알에서 육십 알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침에 요거트와 함께 드시거나 그냥 간식으로 드셔도 좋아요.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가는 동일하니까 부담 없이 드시면 됩니다. 여러분, 혹시 나이가 들면서 피부만 처지는 게 아니라 근육도 탄력을 잃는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마치 풍선에서 바람이 빠지듯이 근육도 점점 힘을 잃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막아줄 수 있는 과일이 바로 키위입니다. 지난달에 육십칠 세 되신 정미숙 할머니가 오셨어요. 선생님, 요즘 고기를 먹어도 소화가 안 되고 단백질 보충제를 먹으면 속이 더부룩해서 힘들어요. 그런데 이래도 괜찮을까요? 라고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사실 나이가 들면 단백질 소화 능력이 떨어져요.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먹어도 우리 몸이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면 소용없거든요. 그런데 키위에는 정말 놀라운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키위 속에는 액티니딘이라는 효소가 들어있어요. 이 액티니딘이 바로 단백질을 분해해서 우리 몸이 흡수하기 쉽게 만들어주는 거죠. 마치 큰 고기 덩어리를 작은 조각으로 썰어주는 요리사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키위에는 비타민씨가 오렌지보다도 더 많이 들어있어요. 비타민씨는 콜라겐 합성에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콜라겐이 부족하면 근육이 마치 낡은 고무줄처럼 탄력을 잃게 되거든요. 정미숙 할머니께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할머니, 매일 아침 삶은 달걀 한 개와 키위 한 개를 함께 드셔보세요. 그리고 요거트에 키위를 썰어서 넣어 드시면 더 좋을 거예요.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지만 한 달 후에 오신 할머니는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고기를 먹어도 속이 편하고 소화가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몸에 힘이 생기는 느낌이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키위의 골드 키위와 그린 키위 중에서는 골드 키위가 비타민씨 함량이 더 높아요. 하지만 그린 키위에는 액티니딘이 더 많이 들어있죠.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두 종류를 번갈아가며 드시라고 권합니다. 키위 섭취 시 주의할 점도 있어요. 키위는 공복에 먹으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까 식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드시면 소화효소 역할을 톡톡히 해주죠. 연구 결과를 보면 키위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단백질 흡수율이 약 이십 퍼센트 향상됐다고 해요. 또한 장 건강도 개선되어서 전반적인 영양 흡수가 좋아졌고요. 이는 곧 근육 합성에도 직접적인 도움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정미숙 할머니처럼 소화 기능이 약해진 분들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음 장에서 계속 설명드릴게요. 여러분, 밤에 잠들기 전에 다리에 쥐가 나서 깜짝 놀라 깬 경험 있으시죠? 특히 운동을 조금만 해도 다음날 온몸이 뻐근해서 일어나기 힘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에게 제가 꼭 추천하는 과일이 바로 바나나입니다. 얼마 전에 오십팔 세 되신 이현준 씨가 오셨어요. 회사에서 관리직으로 일하시는데 스트레스도 많고 운동 부족으로 몸이 많이 약해지신 상태였어요. 선생님, 요즘 밤만 되면 종아리에 쥐가 나서 잠을 못 자겠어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개운하지 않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바나나에는 정말 놀라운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먼저 비타민 비육이 풍부합니다. 이 비타민 비육은 단백질이 근육으로 합성되는 과정에서 꼭 필요한 조효소 역할을 해요. 쉽게 말해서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먹어도 비타민 비육이 없으면 근육으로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뜻이죠. 그리고 바나나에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칼륨은 근육 수축과 이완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고 마그네슘은 근육 경련을 예방해주죠. 특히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밤에 다리에 쥐가 나기 쉬워요. 더 흥미로운 건 바나나에 들어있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입니다. 이 트립토판은 우리 몸에서 세로토닌으로 바뀌고 세로토닌은 다시 멜라토닌으로 변해서 숙면을 도와줘요. 그런데 왜 잠이 근육과 관련이 있을까요? 우리 몸의 성장 호르몬은 주로 밤에 깊은 잠을 잘 때 분비됩니다. 이 성장 호르몬이 바로 근육을 회복시키고 새로 만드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아무리 운동을 해도 근육이 잘 안 늘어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현준 씨께 저는 이렇게 권했어요. 매일 저녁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바나나 한 개를 드셔보세요. 우유와 함께 드시면 더 좋을 거예요. 처음에는 저녁에 과일을 먹으면 살찌지 않나요? 라고 걱정하시더라고요. 하지만 바나나 한 개의 칼로리는 약 구십 칼로리 정도로 그리 높지 않아요. 오히려 그 효과를 생각하면 정말 가성비가 좋은 투자라고 할 수 있죠. 한 달 후 이현준 씨가 다시 오셨을 때 표정이 완전히 달랐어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밤에 다리쥐가 거의 안 나고 아침에 일어날 때도 개운해요. 그리고 뭔가 체력이 좋아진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연구를 보면 바나나를 규칙적으로 섭취한 운동선수들의 근육 회복 시간이 현저히 단축됐다고 해요. 또한 근육 경련 발생률도 크게 줄어들었고요. 바나나는 언제 먹어도 좋지만 특히 운동 후나 잠들기 전에 드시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단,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혈당 관리에 주의하셔야 해요. 여러분, 운동 후에 근육통이 너무 심해서 계단 오르기도 힘들었던 경험 있으시죠? 특히 오랜만에 운동을 하면 이틀, 사흘이 지나도록 몸이 아픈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런 고통을 확실히 줄여줄 수 있는 과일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지난주에 사십오 세 되신 김은정 씨가 오셨어요. 최근에 다이어트를 시작하면서 헬스장에 다니기 시작했는데, 선생님, 운동만 하면 며칠 동안 온몸이 아파요. 심지어 웃기만 해도 배가 아플 정도예요. 이렇게 아픈 게 정상인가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분들에게 제가 항상 추천하는 게 바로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에는 브로멜라인이라는 정말 특별한 효소가 들어있어요. 이 브로멜라인은 자연계에서 가장 강력한 항염 효소 중 하나입니다. 우리가 운동을 하면 근육 섬유에 미세한 손상이 생겨요. 이 손상된 부위에 염증이 생기면서 붓고 아프게 되는 거죠. 그런데 브로멜라인은 이런 염증 물질을 직접적으로 분해해버려요. 마치 상처 부위에 있는 고름을 빼내는 것처럼 말이에요. 더 놀라운 건 브로멜라인이 손상된 단백질을 제거하고 새로운 단백질이 합성되는 걸 도와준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찢어진 근육을 더 빠르고 튼튼하게 꿰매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김은정 씨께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운동 후 한 시간 이내에 파인애플 두세 조각을 드셔보세요.
그리고 단백질 음식과 함께 드시면 더 효과적일 거예요. 처음에는 과일로 근육통이 줄어든다니 정말 그럴까요? 라고 반신반의하셨지만 일주일 후에 연락이 왔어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어제 운동했는데 오늘 근육통이 평소의 절반도 안 돼요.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놀라워요. 파인애플의 브로멜라인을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근육 손상 지표가 약 사십 퍼센트 낮게 나왔어요. 그리고 근육 회복 속도도 현저히 빨랐고요. 특히 브로멜라인은 단백질 소화도 도와줍니다. 운동 후에 닭가슴살이나 달걀 같은 단백질 음식을 먹기 힘드신 분들이 많은데 파인애플과 함께 드시면 소화가 훨씬 편해져요. 파인애플 섭취할 때 주의할 점도 있어요. 너무 많이 먹으면 입안이 따갈거릴 수 있거든요. 이는 브로멜라인이 입안의 단백질까지 분해하려고 해서 그런 거예요. 하루에 서너 조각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리고 파인애플 심지 부분에 브로멜라인이 가장 많이 들어있으니까 너무 딱딱하지 않다면 심지까지 드시는 걸 추천해요. 통조림보다는 신선한 파인애플이 효소 활성이 더 높답니다. 김은정 씨는 지금 석 달째 파인애플을 꾸준히 드시고 계세요. 이제는 운동하는 게 두렵지 않아요. 오히려 운동 후에 파인애플 먹는 게 하나의 즐거움이 됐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다음 장에서 계속 설명드릴게요. 여러분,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중에 지방이라면 무조건 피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근육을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그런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릴 아보카도는 그런 편견을 완전히 바꿔드릴 거예요. 한 달 전에 육십이 세 되신 박상철 어르신이 오셨어요. 은퇴 후에 건강관리를 위해 운동을 시작하셨는데, 선생님, 운동을 해도 근육이 잘 안 늘어나요. 그리고 관절이 자꾸 아픈데 이게 나이 때문인가요? 라고 걱정스럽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보카도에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요. 이 지방산은 우리 몸에서 염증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근육과 관절 주변의 만성 염증을 억제해주죠. 마치 근육에 방탄조끼를 입혀주는 것처럼 말이에요. 더 중요한 건 아보카도의 칼륨과 마그네슘 함량입니다. 칼륨 함량이 바나나보다도 높아요. 칼륨은 근육 수축을 조절하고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에 꼭 필요한 미네랄이거든요. 이 두 성분이 부족하면 근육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해요. 그리고 아보카도에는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운동으로 생긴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해요. 활성산소가 많으면 근육세포가 손상되고 노화가 빨라지거든요. 박상철 어르신께 저는 이렇게 제안했어요. 어르신, 매일 아침 아보카도 반 개씩 드셔보세요. 삶은 달걀과 함께 샐러드로 만들어서 드시면 더 좋을 거예요. 처음에는 그런 기름진 걸 매일 먹어도 되나요? 라고 걱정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아보카도의 지방은 나쁜 지방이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좋은 지방입니다. 이 지방은 호르몬 생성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특히 테스토스테론 같은 근육 합성 호르몬의 원료가 되기도 해요. 두 달 후 박상철 어르신이 오셨을 때 정말 놀랐어요. 혈액 검사 결과 염증 수치가 현저히 줄어들었고 근육량도 조금씩 늘어나기 시작했거든요. 선생님, 관절도 덜 아프고 운동할 때 힘이 더 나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연구 결과를 보면 아보카도를 규칙적으로 섭취한 사람들의 근육 염증 지표가 약 삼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해요. 또한 근육의 산소 이용 효율도 개선됐고요. 아보카도는 하루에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해요. 칼로리가 높은 편이라서 너무 많이 드시면 살이 찔 수 있거든요. 하지만 적정량을 꾸준히 드시면 근육 건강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아보카도 토스트, 아보카도 샐러드, 아보카도 스무디 등 다양한 방법으로 드실 수 있어요. 특히 단백질 음식과 함께 드시면 시너지 효과가 커집니다. 다음 장에서 마지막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지금까지 다섯 가지 과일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마지막으로 두 가지 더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바로 자몽과 포도입니다. 이 두 과일은 근육을 지키는 방식이 조금 특별해요. 먼저 자몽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자몽에는 나린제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우리 몸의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줍니다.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해야 우리가 먹은 단백질이 근육으로 잘 합성되거든요. 나이가 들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기 쉬워요. 그러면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으로 가지 못하고 지방으로 저장되기 쉽죠. 자몽은 이런 문제를 해결해주는 천연 당뇨약 같은 역할을 해요. 하지만 자몽 드실 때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혈압약이나 심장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의 후에 드셔야 해요. 자몽이 약물 대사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포도는 또 다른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포도 껍질에 들어있는 레스베라트롤은 우리 세포의 미토콘드리아를 활성화시켜줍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세포의 발전소라고 불리는 곳이에요. 여기서 에너지가 만들어지거든요. 근육세포에는 미토콘드리아가 특히 많아요. 이곳이 건강해야 근육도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어요. 레스베라트롤은 나이가 들면서 줄어드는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다시 젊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일곱 가지 과일을 어떻게 드셔야 할지 정리해 드릴게요. 아침에는 키위와 블루베리로 시작하세요. 운동 전에는 바나나로 에너지를 충전하고 운동 후에는 파인애플로 회복을 도우세요. 점심에는 아보카도로 좋은 지방을 보충하고 저녁에는 자몽이나 포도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먹는다고 달라지지 않아요. 적어도 한 달 이상은 꾸준히 드셔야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근육을 지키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근육이 있어야 넘어져도 다치지 않고 활기차게 생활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근육을 지키는 방법이 헬스장에서 무거운 기구를 드는 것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매일 마트에서 살 수 있는 과일 한 조각이 여러분의 근육을 지켜줄 수 있어요. 박민철 어르신, 정미숙 할머니, 이현준 씨, 김은정 씨, 박상철 어르신처럼 말이에요. 이분들 모두 과일의 힘으로 더 건강한 삶을 살고 계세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기적을 만들어낼 거예요. 건강한 근육으로 더 활기찬 인생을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